안녕하세요. 동네수의사입니다. 이번 주는 이제 광견병 접종이 끝나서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. 저번 주 토요일까지는 좀 바빴는데 이제 기간이 끝나서 아마 영상을 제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올릴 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름이 돼가면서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이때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키우시다 보면 식욕이 떨어지게 되는데, 이 식욕이 떨어지는 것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시다 보면 이제 여러 마리를 키워보신 분은 알겠지만 똑같은 강아지를 키우더라도 얘는 밥을 잘 먹고 얘는 밥을 잘 안 먹고 그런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이제 강아지들 체형만 봐도 알 수 있는데, 아무래도 좀 통통한 애들은 식탐도 많고 밥을 잘 먹는 편이고, 그리고 좀 마르고 체구가 작은 애들은 위 용적이 작기 때문에 밥을 깨작깨작 먹어요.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보통 아침 저녁으로 내가 사료를 2번 주는데 얘가 한 끼밖에 안 먹는데 괜찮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어쨌든 식욕이 좀 감소하게 되면 보호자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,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 애들이 더 식욕이 떨어져요. 그래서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날씨가 일단 더워지기 때문에 실내는 시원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보통 에어컨을 너무 더운 날은 에어컨 한 번씩 틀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때는 선풍기 같은 걸 트시면, 선풍기는 사람은 이제 이 몸에서 땀도 나고, 선풍기는 사람은 어느 정도 체온 조절이 되는데 강아지들은 발에만 땀샘이 있기 때문에 바람을 쐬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고, 그리고 그 바람이 코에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기침만 나게 되고 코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선풍기로 내가 강아지의 체온을 낮추겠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에어컨을 약간 간접 바람으로 하셔갖고 직접 몸에 안 닿게 하시고 한 25도 정도로 아니면 한 24도 정도로 설정을 하셔서 그냥 상시로 좀 틀어 놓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한 1시간이나 2시간 간격으로 에어컨을 끄고 한번 환기를 시킨 다음에 또 틀어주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일단은 실내가 덥게 되면 강아지들이 헥헥거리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내가 많이 덥다는 건데 또 미용을 잘 안 해주기 지금 털이 기니까 헥헥거리는 게 더 심해지니까 미용도 잘 해주시고, 어쨌든 실내에 있을 때 헥헥거리지 않아야 돼요. 헥헥거리면 일단 덥다는 건데 덥다고 생각을 하면은 식욕이 떨어져서 이제 밥맛이 없어요. 우리도 너무 더우면 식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시원하게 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도 완전 냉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미지근한 거, 시원한 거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을 주셔서 이제 강아지들이 물을 먹었을 때 충분히 체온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.
아이러니하게도 밖이 더우니까 이제 산책을 잘 안 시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여름이 돼서 실내는 덥고 그 다음에 운동량은 줄어들고 털은 길고 하게 되면 이 세 가지 악순환이 겹쳐서 더 사료를 안 먹게 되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아침 일찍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퇴근하고 밤에 산책을 한 30분 이상 시키셔야 돼요. 밤에 해가 지면 선선해지니까 그때는 산책을 시키시고, 대신에 밤에 너무 쌀쌀하다 하면은 그 해가 지기 전에 한 일몰 때, 그러니까 뭐 한 7시나 그때쯤에 산책을 시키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낮에는 덥기 때문에 오히려 또 낮에 산책을 하고 오면 더 더워지니까 너무 햇빛이 강할 때는 그늘 쪽으로 산책을 시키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산책하실 때는 항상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물이나 아니면 배변 봉투 꼭 챙기셔가지고 산책에 대한 어떤 만반의 준비를 하신 다음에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일단은 털이 긴 경우에는 미용을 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더운 경우에는 한 25도 정도로 에어컨을 틀어서 실내 온도 조절을 해주시되 선풍기는 사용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너무 뜨거운 햇빛을 쐬게 되면 강아지도 열사병, 일사병이 생길 수 있으니까 뜨거운 햇빛은 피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밥을 잘 안 먹게 되니까 일몰이나 새벽에 산책을 한 40분 이상 꼭 시키시는 게 좋다, 이렇게 요약해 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고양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실내에 있기 때문에 이제 실내 온도만 잘 조절해 주시고 신선한 물이나 이런 걸 공급해 주시고, 또 고양이 같은 경우는 캔을 먹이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식욕이 없다 하면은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캔을 조금씩 섞어 가지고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사람 음식은 가급적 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. 오늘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